오늘 말씀의 제목은 깨어나라. 한번 따라해볼까? 깨어나라. 예, 깨어나라 말씀의 제목이고요. 이제 이건 사데교회에 주신 이제 주님의 말씀이었어요. 깨어나라. 사데교회에게 주신 말씀인데 주님은 사데교회에게 너는 죽었다는 거예요. 죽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곱 교회 중에서 좀 가장 주님께서 좀 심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너는 죽었다고 하니까 여러분 그걸 들었을 때 얼마나 사데교회 교인들의 충격이 되겠어요. 첫 번째 메시지는 주님은 어떻게 해서 사데교회를 향해서 너는 죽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 첫 번째 메시지예요. 자, 일 절 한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요한계시록 일곱 교회 중에서 이런 말을 들은 교회는 없어요. 사데교가 유일해요. 그러니까 주님이 사데교회를 향해서 죽은 교회야, 아, 너희들 죽어 있어, 너희들은 살아있는 것 같은데 죽은 교인들이야. 근데 사실은 이제 오늘 말씀을 보시면 사데교회가 그렇게 나쁜 교회는 아니에요. 그 사데교회 교인들이 처음부터 나쁜 교인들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주위로부터 칭찬받은 교회였어요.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일 절 한번 다시 한번 끝에 보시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뭐가 했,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그러니까 주님도 어, 너는 살아있다 이렇게 이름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데교회가 주변으로부터 어, 사데교회 어, 살아있는 교회야. 아, 사데교회, 아, 교인들, 아, 교회 참 어, 좋은 교회야. 이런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사람들로부터는 이런 말을 들었어요. 어, 칭찬도 들었어요. 사데교회, 아, 좋은 교회야. 사데교회, 아, 살아있는 교회야. 근데 문제는 주님은 죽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죽었다고 하셨어요. 그럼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다시 일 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나는 내 행위가 나의 하나님 앞에서는 온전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데교회가 사람들이 볼 때는, 그러니까 외적으로 볼 때는 칭찬할 만한 교회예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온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사데교회 교인들은 스스로를 완전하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사데교회 말씀 보면은 누구를 딱 연상해야 되는가 하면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을 딱 연상하면 돼요.
이런 바리새인들은 어, 진짜 열심히 있는 교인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열심히 있고 또 기도도 딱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한 사람들이고, 말씀도 이렇게 연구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다 주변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을 가리켜서 어, 경건한 사람들, 아, 믿음이 좋은 사람들, 기도하는 사람들. 근데 문제는 주님이 보시기에는 전혀 달랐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리새인들 스스로 어, 나 믿음 생활 잘해, 나 어, 말씀대로 살고 있고, 나 기도 많이 하고 있고, 난 하나님 보실 때 난 흠이 없어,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사데교회 오늘 이 말씀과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거의 이렇게 비슷해요. 근데 주님은 뭐라고 했습니까? 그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인정하지 않았어요. 회칠한 무덤이라 그랬어요. 우리 말씀 한번 찾아보겠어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한번 보시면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엄청난 책망을 받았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어요. 외식하는 자들아 하면서 독사의 자식들아, 굉장히 심한 말을 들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어요. 마찬가지로 사데교회 교인들도 아, 우리 믿음생활 잘하고 있는데, 또 주변 사람들로부터 아, 사데교회 아, 살아있는 교회인데, 아, 좋은 교회인데, 근데 주님으로부터는 아, 죽은 교회라고, 죽어 있다는 그런 이제 말씀을 듣고 있다는 거예요. 이 절 다 요한계시록 다시 삼 장으로 와서요. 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니까 사데교회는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처럼 교인들이 세상 풍조를 따라가지 않았어요. 우상 숭배를 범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어, 믿음이 좋고 또 열심이고 그런 칭찬, 어, 신앙이 좋고 또 본이 되고 이런 칭찬을 받았어요. 근데 주님이 봤을 때는 이 절 말씀 끝에 보면 내 하나님 앞에 행위에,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라.
하나님 앞에서는 영적인 시체, 죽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진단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과 제가 이제 오늘 하나 적용할 건 뭔가 하면요, 사람들이 보는 것과 하나님이 보시는 것이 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도 너무 사람들의 평가를 의식하면 안 돼요. 물론 사람들로부터도 평가를 잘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리 사람들로부터 내가 칭찬받고 또 인정받고, 아, 참 믿음이 좋아, 아, 참 열심이야, 이렇게 아무리 인정받아도 하나님께서는 내 믿음을 인정하지 않으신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 너무 사람들의 어떤 그런 좀 칭찬에 너무 이렇게 여기에 매달려 있으면 안 돼요. 너무 사람들 평가에 너무 의식하면 안 돼요. 정말 의식할 것은 하나님이 내 믿음을 어떻게 보시느냐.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주님만 바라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내 믿음을 이 시간에 어떻게 보시는가가 제일 중요해요. 그럼 두 번째 메시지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 깨어나라. 여러분과 제가 이 시간에 깨어나셔야 돼요. 그러니까 주무시면 안 되고 깨어나셔야 돼요. 사데 교회를 향해서 주님께서는 지금 너희들은 지금 죽은 교회야, 지금 죽어 있어, 죽은 신앙이야 말씀하시면서 깨어나라는 거예요. 그 이 절 말씀에서 다시 이 절 보세요. 너는 일깨어. 일깨어가 뭔가 하면 깨어나라는 거예요. 주님은 사데 교회를 향해서 깨어나라, 너는 일깨어. 그 여러분과 저도 깨어있는 성도가 되셔야 돼요. 깨어있는 교회가 돼야 돼요. 우리 한번 말씀 한 절 찾아보겠는데요. 에베소서로 한번 가서 오 장 십사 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 한번 찾아보시면요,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일어나라는 거죠. 죽은 자들 가운데서 깨어서 일어나라. 그러니까 사데교회도 완전 죽은 교회가 아니에요. 사데교회는 아직 죽지 않은 교회예요. 근데 죽어가고 있어요. 죽은 상태예요. 깨어나면 된다는 거예요. 깨어나라는 거예요. 자, 다시 사 절로 한번 오면요. 요한계시록 삼 장 자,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있다는 거예요.
다 영적으로 죽어 있는데, 근데 그 죽어 있는 그 교인 가운데도 그래도 깨어 있는 몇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예수 믿으면서 스스로 포기하는 사람이 있어도 주님은 포기하시는 영혼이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믿음을 포기하든지 내가 스스로 교회를 떠나든지 내가 포기하는 것이지, 절대 하나님은 어떤 영혼이라도 포기하는 영혼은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교회는 누구든 올 수 있는 곳이에요. 어떤 죄인도 교회는 올 수 있어요. 아, 저 사람은 우리 교회 오면 안 되는데, 아, 저 사람은 교회에 들어올 수 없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교회는 누구든 어떤 사람도 교회에 올 수 있으셔야 돼요. 예, 교회는 완전한 사람만 오는 곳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교회는 누구나 올 수 있고 죄인으로 교회에 와서 중요한 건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심할 건 저나 여러분이나 내가 교회를 다니면서 내가 의인인 것처럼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완전한 사람처럼 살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뭘 이룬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여러분과 제가 그런 모습을 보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의 모습으로, 부족한 자의 모습으로, 또 깨어있는 모습으로 아버지 앞에 늘 보이려고 애써야 되지, 내가 믿음 생활을 좀 잘한다고 해서 또 주변으로부터 내 믿음을 칭찬 듣는다고 해서 내가 뭔가 믿음이 완전한 것처럼 그렇게 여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 메시지예요. 그럼 어떻게 깨어날 수 있을까요? 자, 주님이 사데교회를 향해서 깨어나라고 했잖아요. 그럼 여러분과 제가 깨어나야 되는데 어떻게 깨어날 수 있을까? 이게 삼 절 말씀이에요. 다시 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자, 깨어나야 되는데 깨어나는 방법이 뭔가 하면 첫 번째 회개예요. 회개. 그래서 주님은 회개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과 제가 이 시간에 내 믿음이 깨어나야 되는데 깨어나는 첫 번 시작이 회개예요. 회개.
주님을 좀 멀리 했다면, 내가 주님을 믿지 못했다면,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살지 못했다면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삼 절에는 세 개의 동사가 쓰였어요. 첫 번째, 생각하라. 두 번째, 지키라. 세 번째, 회개하라. 주님이 어, 어떻게 은혜를 주셨는지, 어떻게 나에게 말씀을 주셨는지 생각하고 다시 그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지금까지 예수 믿으면서 신앙생활 해오면서 받았던 은혜가 있잖아요. 돌아보면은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막 눈물이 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막 체험하고 십자가를 막 붙들고, 그 주님이 나에게 은혜를 가장 많이 주었던 그 시간, 은혜를 많이 받았던 그 장소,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그때 그 마음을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요. 받은 은혜를 받았다면, 많은 은혜를 받았다면 그것을 평생 간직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게 여러분과 제가 깨어 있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회개하라. 두 번째는 내가 받은 은혜, 많은 은혜를 받았다면 그 받은 은혜, 그때 그 시간들을 생각하고 그걸 마음에 다시 잊어버리지 않도록 그걸 간직하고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그러니까 믿음이 식어졌다가도, 내 신앙이 지금 막 약해졌다가도 다시 내가 신앙생활 해오면서 참 도-, 좋았던 시간들, 내 신앙이 뜨거웠던 시간들, 하나님의 은혜 받았던 막 그 시간들을 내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그걸 다시 한번 생각하고 떠올리고 그 은혜를, 받은 은혜를 꼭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우리는 항상 은혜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으셔야 돼요. 깨어있는 믿음의 자리로 여러분과 저는 항상 돌아갈 수 있으셔야 돼요. 자, 그럼 마지막 메시지 적용할 게 있어요. 자, 이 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이게 중요한 단어는 첫 번째는 일깨어, 깨어나라는 말씀이에요. 두 번째는 굳건하게 하라는 뜻이에요. 굳건하게 하라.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굳게 하라. 이 굳건하게 뜻이 뭔가 하면요, 활력을 회복시키라, 생기를 돌아오게 하라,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깨어나게 해서 죽어가는 것을 다시 살려내라는 거예요. 굳건하게 하라. 찬송을 잘하는 분이 있다면, 내가 예수 믿으면서 찬송의 은혜를 많이 내가 받고 지금까지 왔다면 그 입술에서 찬송이 죽으면 안 돼요. 찬송의 은혜가 있는 분들은 일어나서 남은 바 죽게 된 내 입술이 다시 굳건하게 하라. 다시 찬양을 회복하라. 찬양의 생기를 불어넣어라. 할렐루야. 그 말씀이에요. 그럼 다시 찬송을 시작하셔야 돼요. 다시 시작하면 믿음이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기도하시는 분들은 기도를 쉬면 안 돼요. 기도를 멈추면 안 돼요. 기도를 쉬는 순간 내 영은 죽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의 은혜가 있는 분들은 다시 기도의 줄을 잡고 다시 시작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게 굳건하게 하라는 거예요. 다시 깨어서 내 기도가 다시 살아있게, 다시 내 기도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그 기도를 다시 시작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다시 믿음이 살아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이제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믿음이 쭉 내려갔어요. 근데 그때 다윗이 믿음이 회복되었던 어떤 과정 중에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오십칠 편 칠 절 고백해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어 싸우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러니까 다윗이 회복되었던 것은 뭡니까? 자신의 죽어가는 영혼을 흔들어 깨웠던 거예요. 그리고 중단되었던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했어요. 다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깨어나야 돼요. 여러분과 저에게 지금 내 신앙생활에서 어떤 게 죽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또 저에게 지금 무엇이 죽어가고 있습니까? 그 죽어가는 부분이 있다면 그걸 다시 살려내셔야 돼요.
여러분과 저의 신앙생활에 찬송이 죽어가고 있다면 찬송이 다시 살아나셔야 돼요. 예배가 죽어가고 있다면 예배가 다시 회복되셔야 돼요. 봉사가 죽어가고 있다면 다시 깨어서 봉사가 무엇이든 하나라도 다시 하셔야 돼요. 헌금 생활이 죽어갈 수 있잖아요. 나도 모르게 헌금 생활이 하나님 앞에 멈추어져 있다면 작게라도 다시 시작하셔야 돼요. 여러분, 전도를 열심히 했던 분이 전도가 멈춰 있다면 다시 전도가 회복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절대 여러분 사람들의 어떤 인정, 사람들의 칭찬, 여러분 절대 거기에 신경을 쓰면 안 돼요. 그럼 나도 모르게 저나 여러분의 교회에서 내가 믿음 생활을 자꾸 잘하는 것처럼 여겨져. 그게 사데교회의 문제였어요. 내가 지금 죽어가고, 하나님 보시면 내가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내 영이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잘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로부터는 칭찬받고 인정받고 믿음이 막 살아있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은 죽어가고 있는데, 근데 실상 내가 나를 바라볼 때 나도 모르게 내 믿음이 막 살아있는 것처럼 그게 여겨진다는 거예요. 그때 주님은 엄청난 책망의 말씀을 사데교회 바리새인들에게 하셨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과 저도 오늘 주님께 말씀하세요. 살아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어 있다는 거예요. 깨어나라는 거예요. 죽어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걸 빨리 깨어서 다시 굳건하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말씀을 들을 때마다 죽어가던 그런 모든 것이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가 죽었다면 다시 기도가 살아나야 되고요. 찬송이 죽었다면 그 찬송을 깨워야 돼요. 전도가 죽었다면 어떻게든 살려내셔야 돼요. 헌금이 내가 멈추었다면 다시 그 헌금을 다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으셔야 돼요. 깨어나야 돼요.